<laughs> 나초 없는 방송 vs 방송 없는 나초. <laughs> 야, 이거는 근데 둘 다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유틸 얻은 보마 vs 극딜 얻은 스트라이커. 야, 이거는 좀 생각해볼 만하지 않나? 지금 보호마스터는 어느 정도 다 들고 있는데 util만 없고요. 스트라이커는 사실 보마에 비해서는 좀 부족한데 그래도 뭔가 좀 있는데 극딜이 없거든. 생각해볼 만한 것 같아요. 이거 이상하게 대비해서 적기예요. 최강 밸런스 VS입니다. 착한 루시드 vs 나쁜 헬레나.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예를 들어서 이거 피규어가 나왔다고 생각해보세요. 피규어. 눈빛이 너무 착한 루시드, 경멸하는 헬레나. 님들 뭐 사실? 눈빛이 개착해. 그냥 존나 착한 눈빛의 루시드랑 경멸하는 헬레나. <laughs> 루시드야? 그래도 루시드야? 루시드 인기 진짜 많다 근데. 그래도 루시드야? 요. <laughs> 오야 둘 다. <laughs> 어쨌든. 아! 팬텀 오르카, 팬텀 아리아. <laughs> 실화야?
여캐 미하일 vs 남캐 엠버 어때요 형?
여미하일 vs 남엠버. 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솔직히 이거는 여미하일이지. 요거는 닥치고 여미하일 아니야? 약간 그런 로망 있지 않아요? 남성분들 그런 로망 있지 않아? 방패 가지고 날 지켜주는 여성분. 그런 로망 있지 않아요? 나만 있어? 버닝 3kill 스타포스 vs 1kill 일반 사냥터. 야, 이거는 은근히 밸런스 맞는데 이거? 엠버 남캐로 나오면 진지하게 키우고 싶은 건 나뿐이야 오빠? 오빠라고 하니까 네가 키우고 싶겠지. <laughs> 아 근데 남자 아이돌 컨셉으로 나오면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진짜 메이플 스토리에 대해서 좀 좋게 생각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남자 아이돌 컨셉으로 방탄이랑 연계해가지고 남자 엔젤릭 버스터를 방탄소년단과 콜라보해서 그걸 전 세계에 <laughs> 갖다 팜. 야, 개쩔지 않음? 해줄 리가 없지 당연히. 방탄이 미쳤다고 이걸 하겠어요? 알겠어, 나타도 안 해. 방탄 메이플 하는 건 아는데 여기 출연하고 싶진 않겠지. <laughs> 방탄소년단 펫은, 야 근데 솔직히 펫에 생각을 해봐요. 방탄소년단이랑 콜라보를 해. 근데 펫에 갑자기 얼굴 3개가 따라다녀. 그럼 좀 무섭지 않을까? 아 그렇지. 스포트라이트 하면은 뚜두뚜 불타오르네 파이어 나오면 얼마나 좋아. 방탄 스킨.
솔직히 나는 그런 스킨 하나쯤 나오는 거 괜찮다고 생각해. 몽키 없는 캐논 슈터 vs 문어 없는 <laughs> 캡틴. 둘 다 뭐 삶아 먹은 거야? <laughs> 난 둘 중에는 안 할래. <laughs> 캡틴 좀 더 낫겠다. 근데 캡틴은 문어 말고도 많아서. 근데 펫은 좀 별로야.
팬텀 앰퍼샌드 오르카 vs 스우 앰퍼샌드 아리아.
어? 뭘 먹고 살길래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떻게 <laughs> 어떤 생각을 하고 사시길래 평소에. <laughs> 여러분은 어디로 걸을래요? 어디 응원함? 어디가 더 러브라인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잘 맞긴 뭘 잘 맞아. 아, 스리아가 괜찮아? 스우랑 아리아 정령. 스우가 아리아를 죽였지만 나중에 그 영계 세계에서 만나는 거지. 당신은 저를 죽였지만 여기에서 당신을 만났군요. 당신을 용서하겠어요. 이 뭔? 메르세데스 벤츠 vs 루시드. <laughs> 메르세데스 벤츠 vs 루시드. 야, 이거는 닥전 아니냐? 메르가 아니잖아. 이거는 벤츠잖아, 벤츠. <laughs> 아, 이건 후 못 골라. 이건 전이야. 재규 없는 와헌, 로봇 없는 메카닉. 아까 나왔던 그 일리움이랑 똑같은 거지. 악역 키네 vs 주인공 키네. 아, 솔직히 나는 키네시스 악역하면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긴 해. 장애물 안 떨어지는 수 vs 파멸의 검 없는 데미안. 뿌띠 방탄처럼 펫으로 세트로 나오는 거지. 한 펫당 방탄 3명이 따라다니고 셋 다 끼면 7명 따라다니고. <laughs> 아니, 그건 안돼, 그건 안돼. 그거는 게임 망하는 지름길이야. 안돼. 여지 없는 시그너스 기사단, 검마 없는 군단장. 둘 다 별로 상관없겠는데. <laughs> 5차의 인내의 숲 추가 vs 길툴의 인내의 숲 추가. 와, 진짜 역대급 개쓸모없는 패치다. 진짜 개쓸모없는 거 두 개다. 인정합니다.
키네 부산사람 vs 느끼한 거 좋아하는 호영.
<laughs> 막 그래 밥 무 봐라. <laughs> 국밥 좋아하는 키네시스랑 느끼한 거 좋아하는 호요. <laughs> 아, 키네시스, 그러니까 난 그런 스킨이 나왔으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키네시스 부산 스킨이 나와서 대사가 전부 사투리인 거임. <laughs> 대사가 전부 사투리인 거야. Voice pack, 그렇지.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넥슨에서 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스킨 같은 거잖아. 게임 안에 영향을 안 주는. 아, 나 이런 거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스피라는 아크 vs 매크로 돌리는 페파 메루 피부 아란 vs 아란 피부 메루 자석 없는 풀 매획 vs 풀 매획 없는 자석 펫.
아니, 매크로는 용서가 안 돼. 아니, 메르 피부 아란이면은 하는데 아란 피부 메르면은 왜 해요? <laughs> 야, 근데 이거는 좀 해볼만하다. 자석패 없는 풀매획 vs 풀매획 없는 자석패. 야, 이거는 그래도 풀매획이 더 많이 먹지 않을까? 아무리 자석펫이 없어도 이게 많이 먹지 않을까? 닥전이지 이거는. 그래도 많이 먹겠죠? 야, 심볼세 전면 무료화 vs 잠재 돌리는 값 반값? 닥전이야? 난 솔직히 여기긴 해요. <laughs> 난 솔직히 여기긴 해. 나도 전이긴 해. 코인 안 모아도 되는데 코인샵 없는, 그럼 뭐 어차피 안 모아도 되는 거 아니야? vs 코인 제한 없는데 가격이 100배. <laughs> 황금 논밭 vs 미라클 이벤트. 아, 요거 괜찮네. 님들 뭐 하고 싶어요? 야, 이거는 양대 산맥이야. 이거는 메이플 스토리의 양대 산맥입니다. 개쩔었던 유니온 렙업, 레벨에 개쩔었던 거, 스펙업에 개쩔었던 거. 미라클 이벤트는 요거 그거예요. 등급업 2배, 레어에서 에픽 가는 확률 2배, 그리고 레어에서 유니크도 간대요. 에픽에서 레전드 갔어. 두 단계 등급업도 됐대.
하루 사냥 피로도 있는 메이플 하루 2시간 vs 정액제 유료화 메이플 하루 3,000원.
아, 진짜. 아, 존나 웃겨. 어? 하루 사냥 피로도 2시간 메이플 vs 하루 3,000원 정액제 메이플. 둘 다 싫어. 아, 이게 낫긴 하겠지. 닥전이긴 한데, 제발. <laughs> 야, 이거 마지막으로 하자. 이거 마지막으로 하고 끝내자. 자, 끝판왕 나왔거든요. <laughs> 1쾌 면제 vs 군대 면제. <laughs> 뭐 하실? <laughs> 야, 끝판왕이야 이거. 내가 보기엔 이게 끝판왕이야. <laughs> 1쾌 면제 vs 군대 면제. <laughs> 아니, 나도 예비군이긴 한데. 아, 다쿠야? 역시 한국이다. 역시 다쿠네. 아, 1쾌를 없애준데도 다쿠네. 닥전은 다 여성분들이야? <laughs> 아니다, 전역자들이구나. 그래, 1쾌는 이제 돈으로 해결 가능은 하지. 1쾌 면제 vs 군대 면제. 와, 이거는 좀 싸보졌다. 제가 1쾌 해드릴 테니까 저 대신 군대 가실래요? 바로 와닿네요. <laughs> 와, 진짜 바로 와닿는다. 제가 1쾌 해드릴 테니까 저 대신 군대 가실래요? 와, 소름. 예비군 면제 vs 주관캐 면제. <laughs> 와, 이거는 정말 길이 길이 남을 <laughs> VS가 아닌가. 자, 오늘은 뭐 간단하게 방송 시작 전에 아직 방송 시작 안 했습니다. 아직 방송을 시작 안 한 상태예요. 시작 전에 그냥 잠깐 해본 메이플 토론 최강 밸런스. 자, 오랜만에 그냥 재밌는 거 해봤습니다. 매일 3명씩 1쾌 해주고 군대 면제 vs 그냥 살기. 그냥 살아. <laughs> 군대에서 메이플하기, 메이플에서 군대 가기. 아, 이제 극혐이네. 귀여운 나초 vs 잘생긴 나초. 난 잘생기지 않았어. 없을 것 같긴 한데.
유니온 9300 매창 코디충 여자친구 vs 토익 930점 뒷바라지 잘해주는 여자친구.
진지하게, 진짜 진지하게 전. <laughs> 진짜 진지하게 전. 왜냐면은 유니온 9300이면은 진짜 좀 빡세요. 그거는 진짜 높은 거야. 유니온 9300 진짜 높아요. 1위가 9100 아니에요? 1등이 9100일 텐데. 잠 보자. 유니온 랭킹 1등이 9188이네. 봐봐, 1등이라니까 9300이면. <laughs> 군대에서 썩어야 하지만 방송 가능한 나초 vs 군대 예비군 면제지만 방송 못하는 나초. 아, 안 할란다.
저주 안 받은 은월 vs 은월 삭제.
아이씨, 그래도 저주 받고 은월인 게 낫지 삭제보다는. 우리 은월 좀 그만 괴롭혀라. 아, 메이플 튕겼어 이 개같은 게임 진짜.